그때는 작은 거 사오지 않았어?
여기 반 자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여기를 잘라가지고
아니 이거 어떻게 써야 돼?
그냥 쓰자. 그것도 괜찮을 거 깜찍하게 토끼 스타일로.
여기 여기만 들어가면 되니까 뭐 여기.
아, 여기까지 머리가 들어가? 아, 들어가네. 아, 여기 한쪽만 들어가면 되네. 한쪽만.
다 쓰면 되지 그냥 <laughs> 몸 전체로.
그렇죠.
<laughs> 이렇게
<laughs> 토끼 스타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렇게 잡아봐. 잡아봐.
벌려.
아니 이렇게 딱 대봐. 아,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보라고.
아, 가운데.
어, 자르게 중간에. 중간에 잘, 아니 중간에 자르면 안 되나? 여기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
그냥 여기만 이렇게 자르면 되지 않아요?
어, 어, 그러네.
어, 사타구니만.
어.
<laughs> 어, 요절 내버려 난도질해 그냥 사타구니. 어. 그냥 좋네. 어.
요절났어. 자,
속바지.
자, 니네 둘이 하는 거야.
너는 안 해?
어?
근데? 너는 자꾸 뭐 이렇게 막 빠지는 것 같아.
어, 아니.
안, 안 하는 거야?
아, 나는 잠깐, 나 이건 나 하는 거 아니야. 이제는 어? 니네가 상금 있잖아.
오늘 괜히 여기 있을 때 안 돼가지고 화나서 괴롭히는 것 같아, 오늘.
내가 아니 컨텐츠 일만, 컨텐츠 일만, 컨텐츠 일만. 아, 나 속아줘. 컨텐츠 일만 내가 참여해 주는 거야. 아, 왜 나도 해라고 해요. 컨텐츠 일만. 내가 얘네들 벌칙을, 나는 이제 참여 이제 빠지는 거야. 난 불닭이랑 계란만 하면 돼. 응. 아, 속 안 좋아. 레몬까지 먹으니까. 속 괜찮냐?
아니요, 배 터질 것 같아요.
와, 내가 손 대는 처음 와! 아, 지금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말. 제가 상금을 거니까
아이고.
채팅 읽어주고 있어봐.
너도 해, 너도 해, 너도 해. 와,
자, 일단은 자, 시간 제한 없다. 자, 간다.
늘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동안 계속 만지면서?
아니, 아니, 늘린 게 아니고.
가자. 내가 상금을 걸잖아.
그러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상금을 걸게. 어, 여기 머리, 어, 머리로 뚫어도 돼.
이거 뚫어. 뚫어가지고.
머리로 뚫어도 돼.
어딜, 어딜요? 끝에?
그러니까 뚫으면 되는 거네?
어. 아, 이것까지만 내가 참아, 참여한다, 그러면. 이것까지만. 아. 자꾸 나도 하라 하지 마. 나는 상금을 걸잖아요. 내가 이 사람들이랑, 에, 내가 이 사람들이랑 상, 해가지고 내가 뭐 할 거야. 아, 진짜 물타기 오진다, 진짜. 아. 자, 시간 제한 없다. 너가 이기면 주지 말라고?
그냥 여기 위에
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왜 자꾸 나를 하라는 거야. 자, 준비. 아, 처음, 너 너무 꼼생이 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 여기서
자,
어디, 어딜 뚫는 거예요?
시작하자고?
머리를 뚫어도 상관없어.
그냥 뚫어, 다 뚫어, 그냥 통과하면 되지.
다 아무데나 어디든. 이거 안 뚫릴 것 같은데? 자, 준비. 시간 제한 없어. 시작!
아, 씨발, 찢으면 안 돼.
그래서?
이거 들어가잖아. 들어가진 않잖아, 이 씨발.
야, 좆됐어. <laughs> 아니, 갇혔어, 지금. <laughs>
야, 갇혔어.
갇혔어, 지금. 못 나와.
가...
어.
안 돼, 이거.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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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이거.
아, 갇혔어, 이거.
이거 좀 가위로 좀 잘라줘라, 동생.
어? 갇혔어. 아, 어떻게 뜯었어? 어?
미로에서 뚫었지.
어?
어.
어떻게 뚫었어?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아, 진짜? 와, 씨발, 대단하다.
옆에 하니까 그냥 뚫렸는데요?
옆으로 하면 안 되지. 옆으로.
아무, 아까 아무 데나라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물어봤잖아요. 어디냐고.
너는, 음, 나는, 나는 정석으로 했어.
아, 옆에 안 돼. 옆으로 하면 나. 아, 근데, 아, 씨발, 날, 왜 자꾸 날 참여시키냐고. 아이, 난 진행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씨발 나 자꾸 하라 그래. 내가 푸드파 내가 옛날에, 난 그러면 이거 계란까지는 봐줘야지. 계란이랑 불닭은 내가 참여했잖아, 대신. 원래는.
어, 난 인정이네.
어, 나는 자꾸 빼줘, 자꾸. 나는 진행을 해야지. 짜증을 내야지, 그러면 형들이 그 짜증나게 하는데 자꾸. 이씨.
또 그거.
너 일단 일 승이야?
나, 나.
너 일 승이야?
어, 나 일 승이야.
너 일 승? 어? 자, 그러면은 다음은 이제 고무장갑이다.
고무장갑 뭐.
이건 뭐예요?
불어서 터, 불어서 터뜨리기.
아, 불어서 이거를?
불어서요, 이거를?
이런 거 해야지, 뭐, 씨발.
야, 오늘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laughs> 남순아, 오늘 왜 그래? 너 저번에 쉬엄쉬엄 하더니.
기, 니네 기, 니네 기수가 좀, 기수가, 기수가 잘못됐어.
어. 아니, 쉬엄쉬엄 하더니 오늘 너무 괴롭히는 거야.
아, 기, <laughs> 기수가 너무 오늘,
남자
어, 어, 뭐.
어.
게스트 뻔
아니야, 괜찮아. 어. 불어가지고.
불어서 터지네.
그러니까, 다 돼 있어. 그러니까, 기수가 니네 잘못됐어. 그러니까, 약간, 오늘은 상남자 컨셉이야. 어. 상남자야, 상남자. 말, 너 주동아에 살았잖아. 어, 레몬 먹고 좀 놀래긴 했어.
아, 그렇지. 아, 아, 스타킹도 뭐, 스미마생 했잖아.
사실. 응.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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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얼굴로. 야, 저, 뒤로 가, 뒤로. 뒤로. 나 터트리지 마. 난 진행을 해야 되니까. 어, 야, 포기는, 하다 포기하는 건 인정한다. 알았지? 하다 포기하는 건 인정해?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하는, 여기, 그냥 입으로 이렇게
그니까 불면 돼, 그냥, 이렇게.
어, 어, 어.
불, 불면 되는 거예요?
어. 자, 아, 야, 야, 어, 어.
이렇게 뜨잖아.
아, 아, 씨.
잠깐만, 이렇게 자세를 좀.
나 이어, 아, 나, 야, 나, 나, 야, 막 이거 팍, 아, 씨, 나 날라올 것 같은데.
근데 이게 터지기, 터지긴 터지지?
터지겠지. 터져, 터져.
아, 터지겠지?
어, 터져, 터져, 터져.
아, 아, 터, 오케이.
속도 터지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안에?
진행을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일단 나는 어떻게든 나 뒤, 뒤지게 깔라고 그랬는데, 나, 내가 참여했는데. 자, 간다. 자, 시간 제한 없어. 자, 시작! 자, 빨리! 그렇지, 얼려! 얼! 얼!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어, 아, 아, 무서워. 무서워. 자, 그렇지. 자, 왼쪽 사람. 자, 일 번. 자, 주둥아리가 잘생겨. 역시 주둥아리, 역시 주둥아리로 하는 건 다 잘해. 주둥아리로 하는 건 살았어. 주둥아리로 하는 건 다 잘해. 그렇지. 주둥아리, 아! 아, 씨발, 깜짝이야. 주둥아리로 하는 건 짱이야. 역시. 그렇지. 아, 배 아파. 아. 주둥아리로 하는 건 짱이야. 지금 하나 포기해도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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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아! 절로 가.
아이씨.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아,
아니, 이게 안 터진다고!
안 터져요, 이거.
아!
아, 존나 웃기다, 이거.
아니, 그럼 축농증 걸려가지고 숨이 코를 존나 안 쉬어져. 나 죽을 뻔했어. 눈깔 봤지, 나. 와!
야, 보고만, 야, 보고만 있어도 웃겨, 보고만 있어도.
뒤질 뻔했어.
자, 그렇지.
아니, 이게 안 터져, 진짜.
자, 다시 재도전. 자, 너 한 대, 넌 안 해도 돼. 너 이제 가운데 재도전. 아, 너 하지 마. 너 이제 너 앉아. 너 가운데 한 대.
인정? 나 인정?
얘 할 것 같아. 얘는 계란도 아까 먹었어. 오! 오! 어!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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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야! 오, 야! 어, 야! 오, 야! 와! 어! 와! 나!
아, 땀 존나 나.
아!
어, 좋아!
어!
이제 이때는 좀 서야 돼.
와, 야, 뭐야!
너야, 숨 넘어간다. 서야 돼, 이제. 좀 서줘야 돼. 오, 쉣.
와, 야, 야! 와, 야! <laughs>
아, 무서워. 야, 야.
야, 뒤로 가.
야, 너 쓰러진다.
야, 뒤로 가, 뒤로 가.
그치. 안 터진다니까, 이거. 안 터진다니까.
터져, 터져.
안 터져.
보고만 있어도 웃겨.
어?
보고만, 그냥 웃겨. 아, 존나 웃겨.
아니, 안 터져, 이거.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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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안 터진다니까.
어, 야! 어, 야! 어, 어, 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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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안 터지지? 안 터진다니까.
아, 찾아.
야, 야, 이거 좀 갈아줘야 될 거야. 한번 재활용해야 될 거야.
아, 아, 걔 배 아파, 씨발.
아니, 너무 낡았잖아.
카카오 형님 감사합니다. 아, 보고 있는데 너무 웃기다. 웬만한 거 저리 가라다, 진짜.
진짜 너무하다, 오늘.
어?
<laughs> 어. 불면서 이렇게 너의 눈을 봤는데 참 너무한 것 같아.
터지려면 여기 앞에 다 드러나 해야 되잖아요.
안 터진다니까?
아.
어?
아, 나- 아, 너가
어.
이게 손가락 다 내야 되는데.
말하는 진행이라는 게 첫 쪽이고, 아니, 씨발, 웃겨서 못해서. 아, 나 못해.
그리고 손으로 지탱하기도 힘들지.
여기
아니, 왜 갈기갈기 찢어졌어.
아, 너무 웃겨. 아, 웃겨가지고.
이거 갈아야 돼.
어?
새로 사줘야 돼, 이거.
뭐?
갈기갈기 찢어졌다니까, 저기.
아, 아, 제가 다, 제가, 그러면은 제가 그걸 하잖아요.
하면 돼.
제가 그 상금을 지급하잖아요. 상금을. 누가 이겼어? 그러면 둘 중에. 누구 이거 인정이 안 되잖아. 아, 머리에 쓰고 불면 터진대. 아.
아, 그거, 그거, 왜 그런 눈빛으로 봐, 친구야. 왜, 왜 그렇게, 그렇게 쳐다보는 거지?
돈이면 다 돼? 돈이면 다 되지. 나도 돈이면은 시키는 거 하는데. <clears throat> 둘 다 인정?
둘 다 인정. 오케이.
그러면은 잠깐만. 아니, 이 사람들 내가 돈으로 섭외한 게 아니라 처음에 내가 이거 돈으로 이렇게 준다는 말 없었잖아, 그지?
그냥 올 사람 받다.
돈 준다는 말 없었어. 울산한 사람 한 거야. 자, 그러면 일단 둘 다 인정. 둘 다 인정.
응, 둘 다 인정.
다음에는 자, 나무젓가락 빵댕이로 끊기. <laughs>
아, 그래. 그러니까 엉덩이로, 엉덩이로.
어? 어, 그렇지.
군형으로.
뭐라고?
이게 군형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니까 어,
아니 뭐
힘줘서 박살내는 거 아니야?
어. 한 개부터 많이 하는 사람.
엉덩이 이렇게
어, 많이 하는 사람.
어, 그니까. 힘줘서? 근데 그거 뭐, 뭐 엉덩이 막아.
자, 그러면 이거 뭘로, 이거 줄 뭘로 해야지? 누 줄? 줄, 줄, 줄. 차력 줘, 차력 줘. 어. 아, 상금이 얼마길래가 아니라 왜? 자, 여러분 말 조심하세요. 이거 방송입니다. 그냥 와서 재밌는 거지. 즐기는 거지. 이거 뭐 나무젓가락. 아, 포기해도 돼. 포기해도 되고. 응? 어, 여러분은 포기해도 돼요. 포기해도 돼. 안 해도 돼.
아, 진짜 안 해도 돼. 이건 내가 그냥 준비만 한 거야. 음, 준비만 하고, 어, 좀 쉴래? 한 탕? 한 템포 쉴래?
아니, 해. 하자. 어.
어, 한 템포.
해요.
하자. 그냥 뭐.
자, 일단 나무젓가락 한 개부터. 한 개부터.
한 개부터.
어, 한 개부터 시작이야. 이걸로 이렇게. 어떻게 끄는지 알지? 엉덩이. 그 상남자야. 어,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고, 해도 돼.
아, 근데 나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너 속바지 입었지?
이렇게 까고, 어.
속바지 까. 까도 돼. 아, 그렇게 까지 마.
아, 까도 돼?
어.
아, 그렇게까지, 그거 어떻게 까야 되는 거야?
어. 뭐라고?
어떻게 까야 되는데?
뭐래?
아니, 그렇게 까지 말라며.
어. 아, 그냥 까, 그냥.
아, 이렇게 까도 돼?
상관없어. 어, 남자, 남자는 상관없어. 어.
바늘 이렇게 접어.
어. 배 봐봐.
어, 배 너무 <laughs> 계란 들어가.
어. 이상형 찾기도 이따 해줄게. 알았지? 이상형 찾기 여자 번호.
오.
어.
오케이? 자, 가자. 일단 내가 한번 실험, 실험을 해볼게, 이거.
어, 너 한번 보여줘.
어, 이거 어떻게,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이거 쉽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맞아, 이거?
해봐, 해봐.
어?
줄, 줄 이걸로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땅, 당겨봐. 당겨봐.
줄이 이걸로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럼 당겨봐. 안 돼?
이걸로 안 돼.
아니, 똥구멍을 힘을 주면서 같이, 같이 이렇게 해야 되잖아.
어?
같이.
이거 안 돼, 이걸로.
줄이 너무 약해.
줄이 너무 얇다고? 그럼 씨발, 이 줄 뭘로 해야 돼? 줄 뭘 할 게 없는데, 이거?
밧줄 없어?
줄 어, 어, 없네. 아, 이거 없어. 없어, 없어. 줄 할 게 없어. 이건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거야. 즉흥적으로. 안 되지.
해봐.
이게 엉덩이에 힘이 안 들어가죠, 여기.
엉덩이 힘이 안 들어가죠. 어.
안
이건 뭘로 해? 아, 신발끈, 벨트. 아, 오케이. 벨트. 대기하세요.
아, 토할 것 같아.
너 어디 있다 왔냐?
저요? 집에서 누워서 보다가.
어디 살아? 아, 누워서 보다 왔어, 심심해.
네.
뭐 어떡 할까? 문 잠궈? 도망. 벨트 왔네.
내가 먼저 해볼게. 어, 레몬 냄새. 아, 토할 것 같아. 줘봐. 줘봐. 꽂아봐. 이거 아픈가, 이거?
글쎄요.
어디 보여? 벨, 저기 보여? 젓가락?
아, 너 흰 바지라.
아, 형 바지가 흰색이라서
지금 뭐 잘 됐어? 꽂았어?
아, 보이네. 보이긴 보이네. 아니, 옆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
이건가? 똥꼬 헐어?
벨트 힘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안 되네.
돼? 안 되지. 안 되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내 생각에 엉덩, 여기로 해- 껴야 될 것 같아.
어디?
그 밑에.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씨발, 나 이거. 젓가락, 아, 더 밑으로?
아니면 젓가락을 하나만 해봐.
아. 아, 아니, 아니. 아, 젓가락 더 밑으로?
어, 됐네.
오.
뭐야. 아, 간단, 뭐야, 이거. 아, 씨발, 너무 쉽잖아.
방송에서 보면 막 다섯 개, 여섯 개, 다섯 개, 여섯 개 막 이렇게 하던데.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개수로 하면 되지, 개수로.
뭐 하나, 야, 이거 하나도 안 힘들어.
아유, 잠깐만.
어, 하나도 안 힘들구나.
안 아픈 게, 아픈 게 아니야. 아, 뭐야, 재미없어.
어.
아이, 씨발. 하나도 안 아파. 아이, 족 같은 거. 아이, 뭐야, 이거 안 아파.
아, 아파야 되는 거야?
어? 아, 뭐 고통이 이거, 아이, 그 너무 쉽잖아.
아니, 뭐 다섯 개씩 하면 되지. 아니, 아니면 뭐, 어, 네가 네가 아니면은 뭐.
어, 내가, 아니, 내가, 한 개 한 거가 한 게 아니라, 아, 다섯 개.
근데 네가 뭐 아니다 싶으면 아닌 거지.
젓가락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 재미없어, 이거. 음. 이거 재미없어. 재미없어. <clears throat> 자, 마지막 컨텐츠. 이거하고 이상형 찾기로 넘어간다. 오케이? 발목 양말 벗기기.
발목양말.
삼 판 이승. 여기서 승리자가 갈린다. 뭔 말인지 알지? 자, 둘이, 둘이, 어, 아, 둘이 이때 했었는데, 이거를, 음, 그냥, 발로 이렇게 내리면 돼. 어, 발로 이렇게 내리면 되고.
아, 이렇게 빠르게?
스타킹은 어렵나? 스타킹? 스타킹?
아니야, 안 어울릴 것 같아.
스타킹으로 가자. 스타킹. 스타킹.
여기까지?
응?
여기서부터?
저 바지를,
아, 더워. 아, 속아, 속이 너무 안 좋다, 진짜. 아. 입에서 입으로요? 그거는 뭐 일대 할 수가 없어. 양말을 할, 일단 하겠습니다. 양말을 둘이 일단은 이거, 아, 둘이 약간 싸, 싸워야 되는데 이거 다 준비 안 돼가지고.
아, 계란 노른자 토할 것 같아.
도망가자.
도망.
아, 도망가자. 아, 문 잠글까? 문? 문 잠궈. 문 잠궈봐. 아니야, 하지 말자. 빡칠 것 같아.
자, 일단 미안합니다. 준비가 안 돼가지고 준비가 안 돼가지고 아, 나 들어올 때마다 토 나온다. 자, 일단은 자, 두 분 이 신으세요. 한쪽씩 한쪽씩 신으세요. 여기서 이긴 여기서 이긴 사람 마지막 갑니다. 어. 자, 삼 판 이 승이에요. 삼 판 이 승 무조건. 날 따라해봐요. 안 해? 날 따라해봐요. 그런 거는 그냥 간단하게 끝내려고 지금 이걸로 그냥 상남자 컨셉이라 오늘 오늘 이런 거 한 거예요, 그냥. 자, 일단은 제가 알아서 그냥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딱 하면은 여기서 누가 누가 너가 몇 번 이겼지? 무승부. 계란 일 승, 스타킹 일 승 맞지?
응.
계란 일 승, 스타킹 일 승.
레몬은 벌
레몬은 그냥 그거였어. 그냥 레몬은 어 나가리.
나가리.
여기서 해가지고 결승하면 이기면 십만 원.
결승?
십만 원 가겠습니다.
니, 내, 네가 벗기면
자, 어?
내가 벗기면 되잖아, 이거를. 얘가 내 걸 벗기고. 그거야? 아니면은 내가 벗는 거야?
벗기는 거야.
아니면 어.
아, 니네 다 발목 양말이네? 뺏는 거야, 쟁탈전.
아, 쟁탈전?
어, 쟁탈전이야.
쟁탈전 좋지, 쟁탈전.
쟁탈전이야.
발로?
어?
발로 이렇게요?
아니, 그 발 밀어봐.
아니, 내가 너를 이렇게 한다고.
서로, 아, 벗기는 거야. 어, 어.
아, 그냥 그냥 벗기면 돼요?
그렇지. 그냥 체력 차이가 오바야. 아, 체격 차이가 내가 이렇게 나올 줄 알았나. 자, 자, 갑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자, 갑니다. 시간 제한은 없어요. 자, 준비. 자, 그냥 자세는 아무 때리지만 않으면 돼. 자, 준비. 시. 작! 아, 뭐야, 뭐야, 빨리, 빨리. 아, 장난치면 안 되지. 장난치면 안 되지. 자, 아, 아, 다치면 안 돼. 때리고 안 때려도 안 되고. 때려도 안 돼.
어, 다리가 너무 길어, 이거.
자, 안 되겠다. 다시 타임. 시, 다시 때리면 안 되고, 꺾어도 안 돼. 자, 시간 이 분, 이 분, 이 분 줄게. 이 분 안에 뺏어야 된다. 자, 어. 자, 준비. 준비.
다리가 너무 길어. 오십 초 남았네.
자. 어. 아이씨, 커피 다 쏟았어. 아이. 자, 준비. 시. 작! 자, 그렇지. 자, 꺾어.
아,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해, 해. 그렇지. 그렇지, 벗겨, 벗겨. 꺾어, 때려, 때려, 때려.
어, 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신장에서 차이 난다. 신장에서. 신장에서.
안다, 이렇게 쭉 뻗어도 안 가.
아, 그러면. 아, 꺾, 꺾던 가야지, 힘으로. 아이씨. 이거 좀 아니야. 야, 너한테 약간 그거 줘야 되나?
아니, 괜찮아.
다시 넣어, 다시. 다시. 야, 오른쪽 발로 오른쪽 발 해야지. 오른쪽 발, 오른쪽 발.
아니, 우리 나 왼발 했었는데?
왼쪽 발
왼발 왼발 같이 했어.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다 마지막 간다. 아, 힘쓰지 말라고? 아, 힘을 꺾으면 안 되고, 되는 건 괜찮아. 웬만한 건 괜찮아. 어, 꺾고 막 이런 건 안 돼. 때리고. 어, 그런 건 안 하고.
어, 우리 그런 거 안 했어.
어. 자, 다시 한다.
시작했지.
마지막. 삼 판 이승이야, 어차피. 삼 판 이승이기 때문에 네가 다시 두 판 이겨버리면 돼. 알았지? 그거 다 치, 줘봐. 그거 여기 밀어. 그렇지. 자, 마지막. 자, 준비. 토할 것 같지? <laughs> 휴지 작살난 것 봐. 자. 자, 칠 초, 팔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시작! 그렇지. 잡고.
뒤로.
그렇지. 잡아뜨려도 돼. 잡아뜨려. 잡아뜨려. 그렇지. 들어가. 그렇지. 꺾어. 그렇지. 그렇지.
다리가!
와, 신장 차이 봐. 그렇지. 와, 이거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야, 너 은근히
야, 이겼어.
너무 간단하게 끝나서 좀 시시하긴 하다. 와, 씨. 아, 커피 쏟아가지고, 씨. 자, 진짜로. 자, 일단은 뭐 이렇게 해봤는데, 뭐 이게 간단해. 이게 어차피 오늘 거의 뭐 푸파만 하려고 했었어, 사실. 약간 푸파만 하기에 약간 재미없으니까 몇 가지 좀 추가를 넣어본 거고, 어? 다른 건 없어. 해가지고 원래 상금 이런 것도 안 할라 했거든? 안 할라 그랬는데 그냥 조금 약간 보내기는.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음. 일단은 고생했어. 어, 졌네. 깔끔하게. 졌어. 이겼어.